하나씩 올려.
하나씩 올려볼까요?
가침 박달꽃이 만발했습니다. 아, 지금 요 방향에서 본 숲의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철쭉과 저 뒤에 홍단풍과 앞에 있는 가침박달 하얀 꽃이 뒤섞인, 그리고 초록의 그 잎들이 뒤섞인 이 딱 요 색깔. 정말 봄의 색깔이네요. 너무 예뻐서 얼른 또 꺼내 들었습니다. <laughs> 카메라를. 아, 참 요즘에는 정말 눈을 못 떼게 하는 숲이에요. 하늘도 너무 맑고요. 희열이는 맨 먼저 피었다가 진 지가 오래됐는데 이렇게 지금 또 이제 열매를 달기 위해서 암술만 남은 그런 모습이네요. 나중에 열매가 맺히는 모습을 보면은 꽃이 폈던 꽃차례 그대로 열매가 맺히잖아요. 이렇게 작년에 맺혔던 열매 꽃차례네요. 열매 모습이고요. 얘는 꽃이 지고 이렇게 열매를 달기 위해서 있는 암술만 매달린 그 모습 자체로도 참 예쁘네요.